할렐루야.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이 우리 성도들 속에 높이 찬양을 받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3장 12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3장에 나타난 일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는 모습입니다. 그 중에 한 절 14절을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아멘. 여러분, 어떤 선생님이 좋은 선생님일까요? 몇 해 전에 한 신문에서 초등학생들이 좋아하는 선생님에 대한 설문 조사를 했습니다. 그 결과를 일본 학생들과 비교해서 이 신문사에서 보도한 적이 있습니다. 한국 학생들이 좋아하는 선생님 4위는 늘 웃는 얼굴로 대하는 선생님, 3위는 순수하고 솔직한 선생님, 2위는 희망과 용기를 주는 선생님, 1위는 재미있는 선생님이었습니다. 반면에 일본 학생들이 좋아하는 선생님 4위는 열심히 가르치는 선생님, 3위는 친하고 접근하기 쉬운 선생님, 2위는 유머가 있는 선생님, 1위는 상냥한 선생님이었습니다. 이렇게 어린아이들이 좋아하는 선생님은 어쩌면 우리 모두가 닮아야 될 성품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또 그것은 더 나아가서 바람직한 인간상이라고도 생각됩니다. 성경에도 선생님이 한 분 계셨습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만인이 우러러보는 인류의 참 스승, 예수님이 바로 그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세상에 오신 최고의 랍비로 이렇게 유대인들에게 불리워졌는데, 랍비는 히브리어로 선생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본문에서 예수님은 친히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고 계십니다. 이 섬김의 정신이야말로 선생으로서 지녀야 할 근본 자세인 것입니다. 학생들 위해 군림하고 호령하고 이런 군주적인 모습이 아니라 사랑과 희생, 봉사의 정신으로 섬기는 모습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정신을 실천하는 사람이 교사의 표상이라고 말했던 페스탈로치 선생은 빈민가의 어린이들이 맨발로 뛰어놀다가 혹시나 다칠까 걱정이 돼서 유리 조각을 줍고 다녔다고 하는 유명한 일화를 남겼습니다. 예수님 당시 율법학자와 서기관들을 보면은 외식 그리고 형식, 곧 위선적인 이중성 속에 사람들을 가르쳤기 때문에 세상이 변화를 받지 못한 것입니다. 세상을 변화시키질 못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말과 행동의 일치 속에서 진리를 가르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기도하라고 말씀하신 주님은 직접 기도의 모범을 보이셨습니다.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주님은 손수 제자들의 발을 씻겨 주셨습니다. 친구를 위해서 죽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고 말씀하신 주님은 친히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친구 삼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어주셨습니다. 우리 인류에게 위대한 스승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각자 각자의 생활 속에서도 경험 속에서도 위대한 스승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위대한 스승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예수님의 말씀, 그 예수님의 일생, 그 예수님의 언동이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이 성경을 우리가 읽으면서 그 속에 계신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위대한 스승으로 알고 또 모시고 또 그를 닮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진정한 선생, 스승의 모습을 보여주신 예수님처럼 우리가 가정과 교회, 사회에서 진정한 섬김을 보여주는 선생의 모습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주님의 제자들이 주님을 닮은 제자들, 또 그렇게 살아가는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